안녕하세요. 울산부동산TV를 운영하고 있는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 소장입니다. 오늘 경상일보 내면에 이제 월수금 네 번째 한 면에 보면 저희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에서 매물을 광고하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광고 내용 중에 수익형 공장 물건 어떠세요? 라는 항목으로 저희들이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수익형 공장 물건이 뭔지 전화를 많이 오셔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이제 기본 취지는 이러합니다. 기본 취지는 요즘 각종 이제 보유현금이 좀 있고 그렇게 했었을 경우에 투자를 하고 싶은데, 요즘 이제 아파트나 주택 같은 경우는 하도 대출 규제 때문에 취득도 잘 안 되고 대출 규제도 안 되고 되기 때문에 수익을 할 수 없는데, 공장 같은 경우에는 대출 규제가 없거든요. 얼마든지 대출을 빌려서 차입을 해서 공장을 투자하고, 공장을 내가 직접 운영해도 되지만 공장을 필요로 하는 사람한테 임대를 주면 임대 수익이 상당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바로 그런 차원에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구체적인 사항을 한번 수익형을 한번 분석을 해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장이 매매가 25억 외동읍 석계리라는데, 요걸 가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장인데 외동 석계리에 있는 공장인데 대지는 3969.8평방미터 제곱, 건물은 2209평방미터 제곱인데요. 이거는 우리가 매물번호 230808로 광고한 내용인데 참고를 해보시고요. 이걸 수익형 공장에서 수익성을 한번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보면 월 임대료가 1200이고 보증금이 2천만 원이거든요. 현재 건물의 연면적 기준이 2209평방미터 제곱, 한 600평을 잡고 평당 2만원을 계산해 보면 그래서 현재 1200을 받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구 수익률 만약에 6%로 기준을 한다면 6% 기준, 쉽게 요구 수익률을 6%란 말은 현재 정기예금 이자율이 4%다 라면 최소한 나는 2%는 수익을 더 요구를 해야 된다라는 기준을 했을 때 잡아봤거든요. 물론 정기예금 이자율이 오르면 나의 요구 수익은 플러스 알파만 정도면 되니까 이거는 변동이 없고, 요 시중 이자율 금리로 따지면 보면 그렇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렇게 하면 24억 2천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24억 2천이면 내가 24억 2천이 있으면 요 공장을 투자를 했다. 그러면 정기예금 이자율은 4% 받지만 내가 여기 6% 받으면 더 유리하지 않겠냐라는 바로 그런 차원입니다. 두 번째 공장은 매매가 10억인 외동읍 녹동리 공장으로 되어 있잖아요. 두 번째 공장을 살펴보면 이 공장인데요. 이 공장 현황을 살펴보면 이러합니다. 보시다시피 매매가 10억이 났고 대지가 1867 평방미터 제곱, 연면적이 931 평방미터 제곱이고요. 월 임대료는 350이다 라고 하네요. 근데 월 임대료가 이 350인데 요거는 이제 좀 초기에 2년 전에 임대해서 좀 상당히 낮게 받았는데 지금은 이제 올 10월에 끝나면 다시 2만으로 인상을 한다고 하네요. 그런 점에서 봐보면 만약에 931 평방미터 제곱이면 한 281평 정도 되거든요. 2만원을 받는다면 562만원을 월 받게 되네요. 이거를 요거 수익률 6% 기준으로 하면 11억 4,400만원 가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매매가 10억이면 이와 같이 타당한 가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제 부동산에 관련 투자를 해서 이익을 본다면 지금은 이제 역시 주택은 이제 상당히 힘들고 상가도 요즘 아파트 상가 잘 안 되고 있으니까 이런 공장은 아직까지도 살아 있거든요. 지금 아까 보였던 그 공장 같은 경우에는 얼마든지 현재 임대가 되고 있으니까 공장은 현재 땅을 사고 새롭게 건물 지으면 건축 단가가 비싸니까 공장을 임대 형식으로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아직도 있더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2만원이면 평당 2만원이면 좀 괜찮은 생각인데 매곡동 같은 경우에는 뭐 25,000원까지 평당, 시내 같은 3만원까지 받는데 그렇게 하면 임대 수익은 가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택은 대출이 안 되니까 공장은 얼마든지 공장 기업의 활성화 차원에서 대출이 얼마 정도 되니까 내가 여윳돈 좀 있고 그러면 얼마든지 대출해서 대출은 감정금액의 한 75%에서 80% 사이까지 대출이 되니까 뭐 그런 식으로 매입을 해서 임대사업을 하면 좀 되지 않겠나. 몇 분 얼마나도 남을 수 있고 나중에는 이제 매각을 하면 capital gain도 얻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되어집니다. 아무튼 이런 쪽으로 한번 이 부동산 투자를 하시려고 한 분들한테 좀 사고의 전환을 한번 바꿔보면 어떻겠나 차원에서 한번 저희 의견을 제시를 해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